안녕하세요, 주입니다. 어, 녹음을 하거나 영상을 녹화하셨을 때 백그라운드에 noise가 잔뜩 껴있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리퍼에 내장되어 있는 플러그인으로 어떻게 noise reduction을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얼마 전에 영상 하나 올렸었죠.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네, 그냥 들어도 뭐 noise가 아주 자글자글하죠. 그런데 이거를 레벨이 충분하지 못해서 레벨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컴프레서를 걸어주고 뭐 세팅을 하고, 네, makeup gain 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 네, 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이
네, 안 그래도 noise가 많았는데 레벨을 올리고 나니까 더 심해졌죠? 자, 이제부터 noise reductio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퍼에 내장되어 있는 플러그인 중에 Reafir라는 플러그인이 있어요. 그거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네, 아, 모드를 Subtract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noise profile을 생성해주는 옵션을 켜주고요. 한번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reflection 필터를
네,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소리를 noise로 인식을 해서 profile을 계속 생성하면서 네, noise를 없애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profile이 다시 리셋이 되고요. 자, 이제 진짜로 noise만 프로파일링 하기 위해서 noise가 존재하는 영역에 영역을 선택해 주시고 루프를 on 해 주시고, 네. 자, noise가 프로파일링이 되고 있죠. 네. 루프된 영역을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좀 더 정확한 noise profiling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네, noise profile 만들어준 옵션 꺼주시고, 자, 아까 그 위치에 가서 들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noise가 사라졌죠. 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 레벨이 작은 부분이 좀 많이 손상이 됐어요. 자, 그 부분을 들어봐가면서 조절하기 위해서 looping을 걸어주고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noise profile 그래프가 있는 부분을 command drag를 하시면 reduction 레벨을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윈도우 버전은 컨트롤 드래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작게 들리는 부분도 괜찮게 들리고 있죠.
Reflection 필터.
네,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네, 깔끔하죠.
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전후 비교해 볼게요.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꺼보면
Reflection 필터를 어떻게 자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어, 다른 옵션은 뭐 에프에프티 사이즈를 조절해 줄 수가 있는데 사이즈가 클수록 더 정밀한 processing이 된다고는 하는데 꼭 좋은 결과를 가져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설정을 바꿔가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설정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리퍼에 있는 내장된 플러그인으로 noise reduction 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